아, 여기 사이트에 있는 GPS 모듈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그 알리바바에서 삼 점 오 달러 정도 하는 거 구매했습니다. 아, 지금 연결, 어, 여기 연결은 이렇게 두 개 아두이노와 아, 아두이노 디원 미니하고 GPS 요 모듈을 연결을 했습니다. 아, 핀 연결은 어, 첫 페이지에 나오겠는데 아, 이렇게 했습니다. 소프트웨어 serial을 썼습니다. Serial 여기 TX, 알엑스를 쓸 수 없는 게 아, 여기서 그 뭐 이거 서로 주고받는 이 데이터를 TX, 알엑스가 쓰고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serial을 아, 여기 아, 여기 디오와 디육 여기 이쪽을 사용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쪽에 그 RX 어, 여기 소스 프로그램을 보면은 십사 번을 RX, 십이 번은 TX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이 핀 번호는 아, 여기 그 아두이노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아, 여기 아, 십사 번, 십이 번 요 두 개를 썼습니다. RX, TX. 아, 요거는 또 알엑스 디투, RX, TX, 디투는 요거는 알엑스, 티엑스랑 연결이 돼 있어서 또 깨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연결을 해서 어, 소프트웨어 serial 구천육백으로 열어 주셔야 되고요. 아, 요, 아, 요거는 구천육백, 이건 상관없습니다. 어느 속도로 해도. 하지만은 요거는 구천육백으로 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구천육백으로 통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소프트웨어 serial로 어, 이와 같이 그 십사 번, 십이 번을 연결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RX, TX, TX, RX, 십사 번을 이쪽에 알엑스니까 이쪽에 TX, 이게 십이 번이 티엑스니까 이쪽에 알엑스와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SS available, 그러니까 문자가 들어오면은 버퍼로 들어오게 되면은 read 해서 바로 그냥 serial로 해서 들어온 여기 어, 캐릭터를 바로 찍은 겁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이게 뭐 일 초에 한 번씩 무조건 그 GPS 데이터를 어, 날리 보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면은 예, 통신이 그 제대로 된 거고 어, 이쪽에서 데이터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안테나와 연결을 해서 창가에다 갖다 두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측정이 실내에서는 되지 않기 때문에 창가에 갖다 놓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연결되는 것만 여기서 설명을 드렸고 다음은 그 연결해서 프로그램 설명드리겠습니다.